볼 베어링. 이 안에 볼이 들었어요. 다마가. 볼 베어링 튜닝용.
그러니까 좀 더 회전력이 더 좋게 만들려는 거죠?
그러지, 그러지. 볼 베어링 타입. 이렇게 차이나. 이렇게 딱 해줘 버려야 또 왔어.
음,
그 사이에 돌아보면 제가라도 빨리 수리를 미리 해놔버려. 이렇게 딱 들어.
이거 흡기 쪽이죠.
링을 딱 깎기 전에 밸런싱을 이렇게 딱 확인해야 돼. 링 깎기 전에. 이 전후보다 약간 유익이만 조금 더 있게 해야 돼. 전후보다 여유가 있게 해야 돼. 볼 베어링은.
들어가요?
응? 한참 돌아가면 돼.
네.
부드럽게 베어링 타입이라. 아, 더 마음에 들어보네. 딱 유익도 조금 많아.
적당히.
조금 이렇게 해야 돼. 안 그러면 베어링이가 딱, 거기 부압이, 스트레스 걸리면 베어링 다마가 문제가 생기거든.
적당한 유격이 있어야 돼. 볼 베어링은 적당한 유격이 있어야 돼. 적당한 유격이 있어야 돼. 옆으로도 마찬가지, 옆으로도 약간 적당한 유격이 있어야 돼. 볼 베어링이라. 됐어. 키가 원래 있는데 이것이.